오늘 말씀은 시편 19편 7절에서 10절 보겠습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또 우리 여러분들 한 절 읽고 번갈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율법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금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도 더 달도다. 아멘. 이제 이 시인은 천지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이 대대손손 낮은 낮에게 전하고 밤은 밤에게 전할 정도로 달마다 그 영광을 드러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미 인간에게, 특별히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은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영혼에 소성케 한다. 생명을 활기 있게 하겠다라는 거죠. 죽었던 영혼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은 너무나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겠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하는 자로 하여금 그 뜻을 분별하여 지혜롭게 판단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기뻐하는 바, 그리고 싫어하는 바를 잘 판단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말씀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생명이 있고 지혜롭게 하니 그 마음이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제 친한 친구가 지금 이제 캐나다에서 사는데, 그 친한 친구는 20년 됐습니다. 캘거리에서 사는데, 그 친구가 이런 간증을 하는 거죠. 자기 아버님이 지금 이제 70이 넘으셨는데, 이 아버님이 아들을 하나 키우느라고 엄청 헌신을 하셨죠. 네, 이 아들이 이제 캐나다에서 가서 공부를 하니까 매달 몇백만 원씩 늘 송금하고 해서 거기에서 이제 대학을 마치고 지금은 회사 호텔이나 이번에는 큰 회사에 이제 그 크레딧 매니저라고 해가지고 그 회계 관련돼서 이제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저한테 간증을 하는 거죠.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 아버님이 해병대 출신이어가지고 그 월남을 갔다 왔어요. 월남전에 가서 싸우고 왔는데 얼굴이 보면은 그냥 아주 매섭게 생겼어요. 무섭게 생겼는데 어느 날 이제 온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고 그 어머님은 이제 권사님이신데 늘 딸들도 다 교회 나가고 아들도 교회 나가고 아내도 교회 나가는데 본인만 안 나갔죠. 그러다가 이제 하도 딸들이 교회를 가자고 성화를 하니까 이제 신앙을 갖게 됐는데 처음에는 교회 가는 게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성경을 갖다가 숨겨가지고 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친구가 그분이 성이 박씨인데, 아유 박 사장 오늘 일요일 날인데 어딜 가시나 그랬더니 요 앞에 가네, <laughs> 요 앞에 가네 그랬었는데, 이분이 이제 어느 날 교회를 다니면서 이 말씀을 듣고 이 영혼이 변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기쁜 나머지 이제부터는 성경을 이 가슴에 다 끼고 보란 듯이 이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마음 가운데 사람들이 아이고 박 사장 어딜 가시나, 나 이제 교회 가네. 그래서 마음으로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이렇게 이렇다는 거죠. 제가 이거는 그 아버님한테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아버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니들은 이 기쁨을 모른다. 니들은 이 기쁨을 모른다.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다 라는 거죠. 말씀도 그와 같습니다. 우리가 복음 자체도 이런 큰 기쁨이 있지만 말씀 자체도 우리로 하여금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렇고 내 인생을 이렇게 인도하셨고 이 말씀 가운데 정말 우리를 향하신 사랑과 뜻이 이렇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큰 감동과 은혜가 밀려올 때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한날의 삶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그 기쁨을 소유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의 삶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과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하고 순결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시고, 특별히 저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이요 교훈이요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생명을 얻고 또 지혜를 얻고 기쁨을 얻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 한날의 삶도 주께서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어제는 또 주일날에 이렇게 또 새로운 가정을 보내주시고 이제 이 땅에 새롭게 정착하여 이제 새로운 가정을 일구고자 하오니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을 축복하시사 하나님 모든 가정을 순조롭게 하여 주옵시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잘 정착하고 믿음 안에 자라갈 수 있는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사랑하는 노샘 오늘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우리 노생님 또 우리 임사모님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신령한 은혜를 덧입혀 주옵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보다 깊은 진리의 세계를 보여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견고하게 서서 이 땅 가운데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높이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해외에서 공부하고 있는 자녀들에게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모든 질병과 악한 자와 악한 세력에서 사고의 위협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늘 지켜주시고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시고 그들이 부모님과 비록 떨어져 있지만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페낭 땅에 열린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시작은 참 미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계신 줄 믿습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당신의 귀한 종들을 온전히 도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 곤고한 많은 한인 디아스포라 영혼들을 섬기고 저들을 생명과 풍성한 삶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보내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이 페낭 열린교회 아굴라 브리스길라 같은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루디아 같은 영혼들을 하나님 보내주셔서 이 땅을 변화시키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간구하는 기도 가운데 주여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들어가시기 바랍니다.